파뿌리 24 24시간 동안 시장 대 마트.
신진 세력의 역습이냐, 구관이 명관이냐, 클래식 대 new face, let's 뿌리.
마트가 뉴페이스가.
오늘 선정 게임은 시장 이름 대기로 하겠습니다.
이 구포시장의 남자로서 당당하게 승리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구포시장, 국제시장, 봉천동 중앙시장,
오케이. 자갈치시장, 중앙시장, 어이구, 신원시장, 동인시장.
광명시장, 내가 냈는데
3, 2.
박원순 시장.
전 항상 동경하던 곳이 있었죠. 우리 동네 마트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전 마트로 하겠습니다.
시장을 무시한 대가는 톡톡히 치르게 될 거야.
<laughs> 마트에서 카드 끌고 쇼핑.
치킨 정말 시장 감성 그대로다.
통닭이라는 뭐 따로의 분류가 있죠.
요거 이제 아빠가 일 끝나고 퇴근길에, 물론 난 그 세대가 아니지만, 이야, 근데 이게 왜 이렇게 개구리 아닌가요?
뭐 이거 황소개구리 튀긴 거 아니에요?
이런 획일화되지 않은 이 모습, 이 또한 시장.
반면에 저는 아주 정갈하게, 정말 편안한 자세로. <laughs> 거의 이 자세, 이 자세로 그냥 아주, 야, 이렇게 편하게 튀겨졌으면 이건 맛이 이게 나쁠 수가 없어요.
조만간 복날이라서 닭을 준비했습니다.
아, 야, 근데 얘는 비주얼이 너무 개구리인데. <laughs> 닭이라고 했지만 닭이 아닐 수도 있는 이 랜덤함, 이 또한 시장.
닭이 아닐 리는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와, 와, 사이즈 봐라.
<laughs>
오, 오.
우와, 아니 별도로 막 소스가 돼 있어.
어?
양념이 돼 있어요. 염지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이거보다는 후추향이 나는 것 같아요.
시장 통닭 꿀리지 않아. 튀김옷만 봐도 이미 시장이야. 와, 이빨 부러진 거 아니야?
와!
<laughs> 굉장히 고소합니다. 그리고 얘는 약간 매워. 빨간 색깔로 양념이 살짝 되어 있어요.
아, 오, 그러네. 튀김옷에다가 그걸 했나 보다. 고춧가루를 뿌렸나 보다. 마트 통닭은 다른 여타 브랜드 치킨에 진짜 꿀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이 시장 치킨은 완전 그 가마솥에 기름 부글부글한 데다가 닭을 그냥 생으로 그냥 넣은 거야. 와일드함이 브랜드 치킨과는 또 다른 음식이에요. 야, 이거는 다른 음식이다, 다른 음식.
그렇죠.
이 마트 통닭은 5,900원에 샀습니다.
와, 좀 싸긴 싸다.
진짜요? 이 정도면 10,000원대라고 해도 믿겠는데?
근데 시장은 항상 가격 경쟁력에서부터 더 우수하기 때문에 이건 얼마였어요?
시장 통닭은 7,000원이요. <laughs> 더 싼 것도 있겠지만 제가 간 곳은 7,000원이었습니다.
그래도 7,000원이면 싼 거예요. 네.
프랜차이즈 뭐 요새 20,000원대도 하지 않습니까?
오, 이것이 바로 가슴.
와.
퍽퍽하다.
<laughs>
시장의 와일드함이 좋긴 한데 이 퍽살은 살짝 약점이다 이거. 시장은 그런 거야. 바삭한 거는 바삭하게 하고 퍽퍽한 거는 막 뻑뻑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시장 인심이다 이게.
야, 마트의 날개.
오.
날개가 확실히 살이 부드럽다. 여기 벅벅함이라고는 1도 없어.
아니 무슨 날개를 먹어놓고 뻑뻑함을 얘기하는. 니도 가슴살 먹어보세요.
아이, 좀 먹어볼까?
뻑뻑합니다.
시장이랑 다르다는 걸 보여줄게 내가. 너무 퍽퍽해.
물기가 하나도 없는데 입에.
힘 없나?
치킨은 맛있게 드셨습니까?
역시 시장 통닭이었기 때문에 맛있었다.
마트는 정말 정갈하고 깔끔하게.
맛있게 먹었으니까 일을 해야죠. 각자 시장과 마트를 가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메뉴를 사오시면 되는데 더 저렴하게 사오신 분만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왜요?
<laughs> 좀 비싼 걸 산 사람은
저녁을 굶게 될 것입니다.
10원이라도 비싸면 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와, 이거 완전 극한의 눈치 싸움이네.
네, 저는 신림동에 있는 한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옥탑방에 살면서 주머니 사정이 상당히 안 좋았을 때 힘을 많이 받았던 맛있고 싼 거 여기 있다.
일단 뭐 강호이 죽을 각오로 집 싼 거 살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을 거라고요. 나도 가만히 안심할 수가 없어. 최대한 좀 가격 걱정을 좀 해야 돼요. 뭘 사지?
확실히 마트와는 다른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이야, 먹을 거 많다. 오, 부산 고등어. 와, 미쳤다. 야, 뭐가 좀 쌀라나. 에? 아, 파뿌리를 아세요? <laughs> 제가 유튜브 한 2년 하면서 시장에서 사장님이 알아보신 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정겨운 곳이 바로 시장이다 이 말이야.
최대한 싼 걸 사야 된단 말이죠. 최대한 싼 걸 사려면은 특가 세일을 노리는 수밖에 없어요. 와, 닭다리가 얼마고? 어우, 볶음밥이 3,980원. 아니, 샐러드가 4,500원?
5,000원, 2,000원. 그나마 밥다운 밥은 2,000원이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마트에 파는 거 중에 2,000원 밑으로는 없어요. 포장값도 안 나와. 아마 2,000원이면 무난히 이기지 않을까.
오, 다이제 세일에서 1,400원. 와, 아, 요거 하나 먹으면은 배 부르거든요.
2,000원이면 이길 수 있겠지. 어?
아, 이런 거 세일 막 하네. 790원. 근데 짜장면 먹을 수가 없어. 밥도 사면은 자칫하면 강호이한테 질 수도 있어.
<laughs> 당신 표정만 봐도 알아요. 배가 부를 만한 건 사오지 않았군.
둘 다 저렴하게 사오면 배고플 텐데요.
못 먹는 거보단 나아요.
하모.
봉투가 없어 큰데 뭐 사는지 한번 봅시다.
아, 이 봉지 큰 거는 그냥 페이크고. <laughs> 진렬아 미안하다. 나는 굶기 싫었다.
뭐야? 아니, 봉투가 되게 본격적인데?
삶은 오리알 2개 1,000원도 분명히 싸지만 진렬이는 보통 놈이 아니에요. 분명히 이상한 걸 사올 거란 말이지. 오늘의 목표는 무조건 뭐든 먹는다. 꽈배기 한 개입니다.
와, 진짜 한 개만 샀어.
시장 꽈배기 한 개 500원.
이거 솔직히 먹기 위한 대결도 있지만 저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도 합니다. 내가 굶어도 얘는 이겨야겠어요.
종량제 봉투에 담아왔는데 마트답군.
생각이 똑같노, 둘 다.
제가 강호이를 16년 동안이나 봐와서 잘 알아요. 무지막지한 놈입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걸 먹게 되더라도 난 지지 않을 거야. <laughs> 새콤달콤이다.
요즘에 값 올라가지고 비쌀걸?
30% 할인.
근데 이거
원가 700원, 할인가 490원!
말도 안 된다.
우와!
내가 거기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왔지.
아, 승리의 달콤함. 딸기 맛이거든요. 제일 맛있는 거. 어우, 달아.
승자의 거룩한 식사치고는 조금 모양이 빠진다.
저한테 중요한 건 승리였습니다. 뭔가 이겼다는 이 자신감. 아, 새콤달콤이 역시 맛있네.
아니 뭐 배가 불러요?
이게 맛있어서 달콤한 게 아니라 당신한테 이겨서 달콤한 겁니다.
꽈배기 저한테 주시죠.
와! 아, 마트에는 꽈배기 비싸던데. 우와!
우와, 와, 저거 금방 꺼내낸 거라서 진짜 맛있는데.
이거보다 더 달아 보이는데.
<laughs> 심지어 배도 이게 더 불러.
맛있다.
이게 또 시장 꽈배기만의 그 맛이 있거든요.
역시 시장 꽈배기.
아, 마켓 스크류.
아, 옛날 영상이 떠가지고
옛날엔 저렇게 날씬했습니다. 옛날 영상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으십니까?
배고프다. 떡볶이가 먹고 싶다. 닭강정이 먹고 싶다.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픕니다.
그러니까요. 저희 뭐 밥 안 줍니까?
아까 드셨잖아요.
깜빡이 먹은 거냐 그게?
<laughs> 그래서 야식을 준비했습니다.
또 새콤달콤 두 개 주려고 그러지 너.
<laughs>
갑자기 눈은 왜 가린 거죠?
뭔데? 뭐 보여주려고?
당신들 앞에는 닭발이 놓여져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시장에서 사온 닭발이고 하나는 마트에서 사온 닭발입니다. 각자의 닭발을 맞추시면 됩니다.
시장과 마트의 맛은 분명히 달라요.
제가 먹여드릴 테니까 맛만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자, 1번 닭발.
목구멍을 찔렀어. 아, 맛있어.
와!
2번 닭발.
아.
끝났다.
감이 왔습니다. 일단 두 개의 맛이 확실히 다르네요.
개인적으로 첫 번째 닭발을 먹었을 때 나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 훈아, 할머니다, 훈아. <laughs> 우리 할머니의 그 빨간 양념 그 자체였어. 첫 번째가 시장 닭발입니다. 두 번째는 조미료에 찌들어가지고 너무 매워 일단은.
어허, 어허. 아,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좀 반대로 그 처음에 먹었던 거, 그것이 조미료에 찔렸다고 생각합니다.
오?
첫 번째 거가 마트라는 겁니까?
그렇소. 인공적인 그 뭔가 불향 같은 거? 그 맛 어디서 익숙해. 뭔가 일본 리조또 해본 것 같아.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정답은
첫 번째가 시장 닭발입니다.
처음에 먹었던 거 그것이 조미료에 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1번이 마트, 2번이 시장이었습니다.
어!
이 마트 이거 나 이거 먹어봤다니까 나. 이거 익숙해, 이거 익숙하다니까 이거.
할머니 닭발은 못 만드나? 야식 끝판왕 아이가?
아 근데 진짜 배가 너무 고파는데 진짜.
당신은 먹기라고 했지 난 뭐야? 와.
아 맛있는데 매워. 아, 속이 뜨거워. 그래도 뭐 닭발은 닭발이다. 역시 닭발이다 닭발.
한 번 더 해도.
좀 이따 한번 더 해달라고?
앵콜로 한 번.
이상입니다. 일어나십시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우, 기름기. 내 머리 깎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촬영 준비하고 있어라.
아싸.
아, 뭐 아직도 안 일어났노. 일어나십시오.
머리 깎았나? 귀엽네.
아, 씻었습니다.
씻었다는 사람이 지금 머리가. <laughs>
그냥 찍읍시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이따가 밖에 나가야 됩니다.
아, 이런 시장. 이제 씻고 왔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야외 촬영인가요?
각자 시장과 마트에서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오시면 됩니다.
오?
끝이에요, 그게?
웬일로?
대신 맛없게 드시면 다 편집입니다.
그건 뭐 근데 우리 전문 분야 아닙니까?
아, 미션에 사랑이 들어있네.
예. 가혹한 미션 줄 줄 알았는데.
제가 언제 그런 미션 드렸습니까?
당근과 채찍 있으면 거의 뭐 채찍 한 20대 때리고 이제 당근 하나 준다고요.
당근 먹을 힘도 없을 때.
그러니까 입에 꽉꽉 넣어주면
빨리 나가십시오.
아, 뭐 일단 뭐 그냥 먹고 오겠습니다.
기꺼이.
여기가 어떤 시장인지 아실 분들 다 아시죠? 지금의 파뿌리를 만들어준 망원시장입니다. 2년 전이나 지금이나 진짜 먹거리 천국입니다. 먹거리 천국. 달라진 거는 제 비주얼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때가 좋았는데.
역시 마트 하면은 뭐니뭐니 해도 이 시식 코너에서 배 채운 게 제일인데 시식으로만 배 채우면 재미없죠. 마트의 진정한 묘미는 푸드 키친. 아 맛있겠다. 너무 많아. 먹을 게 너무 많아요.
오, 떡볶이. 이야. 제가 예전에도 여기서 먹었거든요. 2년 전이랑 지금이랑 맛이 비슷해. 가격은 똑같이 3,000원입니다. 시장은 원래 이렇게 길거리에 그냥 서가지고 먹는 이 맛이에요.
홀리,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와우, 소고기 국밥이랑 쫄면. 진짜 개운하다. 와, 무 보세요, 무. 와, 이러니까 시원하지. 난 무슨 냉국인 줄 알았네.
야, 김말이. 튀김은 한 개에 600원씩입니다. 새우, 치즈 스틱. 시장에 오면은 일단 떡볶이로 입을 풀어줘야 돼요. 입을 풀고 나면은 닭강정입니다. 역시나 3,000원에 7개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은 닭 다리살을 쓰나 봐. 되게 부드러워요.
우와, 쫄면, 쫄면. 새콤 쫄깃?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마트. 이렇게 시원한 데서 밥 먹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다. This is paradise.
아, 방금 또 닭강정을 먹었으니까 좀 텁텁하단 말이지. 슬슬 깔끔한 걸 하나 먹을 때가 됐거든요. 깔끔함의 왕. 오, 닭발. 아, 이런 거 포차에서 먹으려고 그러면은 기본 2만 원입니다. 하지만 5,000원. 어제 못 먹은 게 너무 생각이 났어요.
아, 잘 먹었다. 와, 진짜 배불러요. 맛있게 밥 먹고 여기서 저렴하게 쇼핑도 즐길 수 있는 이것이 바로 마트다 이 말이야. 거기다가 빵빵한 에어컨은 덤이죠. 호야, 그 많이 덥제. 난 너무 시원하다.
아, 마음 같아서는 막 고로개고 꽈배기고 막 더 먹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배가 불러. 아니, 2년 전보다 배는 작아졌는데 살은 더 찌고 이거 반칙 아닙니까? 그래도 이건 꼭 먹어야겠어요. 식혜입니다. 2년 전엔 슬러시가 좋았는데 이제는 식혜가 최고더라고요. 이렇게 점점 아재가 되어간다. 현재 시간 7시 챌린지가 종료됐습니다.
아,
중간에 일이 좀 생겨가지고 클로징을 좀 늦게 치게 됐네요.
한창 저도 좀 마트에서 뭐 이것저것 하느라고 좀 <laughs> 잘 봤어요.
장을 먹었어요?
아니, 마트에서 이 폭탄 세일하는 걸 보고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
뭐 장 봤노?
꽉과자, 젤리, 장에 좋은 음료수.
끝이에요?
예.
술 지가 좋아하는 거야. 아, 시장하고 마트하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시장도 시장대로의 그게 있고 마트도 나름의 그게 있는데
시장이야말로 문화며 놀이다.
마트가 짱이다. 마트.
시장이 짱이다.
시장엔 카트가 없다.
아, 마트에는
<laughs>